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엉이 TV의 부엉이.
안녕하세요. 전 강아지TV의 강아지입니다.
저는 사막여우 TV의 사막여우입니다.
네, 오늘은 암스타
7
7북을 색칠해 볼 건데요.
누가 더 잘했는지 투표해 주십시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누가 더 잘했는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저희 TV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그러면 네, 그렇죠. 네, 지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져와야 되는데,
제가 일단은 색칠, 저는 이거를 해요. 이거를 하거든요.
자, 여기.
야, 하지마. 네, 저는 이걸 암스타를 해요. 이쁘죠?
하지마.
제가 저의 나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압니다. 9살.
맞아, 그렇지? 잡니까, 먼저? 네, 자매입니다. 우리 둘이는.
전 자매 아니에요. 전 남사람입니다. 그냥 친구라서 찍게 됐어요.
무엇이라고 네가 찍고 싶다 해서 찍은 건데.
촬영에서는 그냥 존댓말 씁시다.
허. 네, 저는 여기에 보라를 색칠할게요. 네, 암스타, 이번에 시크릿 주제를 할 은채님을 모실게요.
야, 나는 이제 할 거 없단 말이야.
존댓말 써야죠, 촬영할 텐데.
요! 그럼 저희는 그림도 오늘은 그릴게요.
아, 진짜.
우리 그림 대결을 할 건데요.
저는 심사예요.
먼저 지금 할까요?
그러죠.
아, 좀 옆으로.
아, 살이 많은.
제가 사실을 할 것입니다. 얘가 너무 뚱뚱해서 내가 한 점 차이였어.
아, 참나. 언니 앉았잖아, 그래도.
네, 그러면 그림 그렇긴 하는데 종합장 주세요.
나 지금 이렇게 앉았어. 봐봐.
아, 야, 좀 조용해.
아무거나 주세요.
아, 진짜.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이거 방송에 올리면 씨발 새끼야.
괜찮, 뭐, 야, 네가 욕 쓰면 안 돼.
이렇게 해.
아, 네, 죄송합니다. 오류입니다. 오류.
네.
아직 방송인지 몰랐나봐요.
자, 2탄 가겠습니다. 좀 이따가 2탄.
아니에요. 2탄은 없습니다. 2탄은 좀 이따가입니다.
아니죠. 아니,
네, 이제 그림 대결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필을 준비해 주세요. 저의 연필은 요것입니다.
저도 연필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깎아야 되겠다.
아무거나 그리는 거 상관없죠?
이게 될 거였네. 자.
주제가 있습니까?
아니요.
맘대로 그리면 되죠?
네.
많이 그려도 돼요?
네. 네, 누가 더 잘 그리는지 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제가 빨리 그릴게요. 저는, 초우를 그리겠습니다. 초우. 저 초우가 낫나?
존댓말 써야죠, 촬영에서는.
네, 그냥 저는 과일과 사람 한 명을 그리겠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토끼도, 동물도 귀엽게 그리겠습니다. 아, 저는,
라라라라라.
토끼 같은 귀여운 동물을 그리겠습니다.
저 와인 그릴게요.
보고 따라 하셔도 돼요.
자, 다음에는 액체괴물 만들기도 할 거예요.
빨리 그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액체괴물은 1월 1일에 공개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액체괴물, 2월 달에는 액체괴물을 만져볼 거예요.
네, 만드는 법도 할 수 있는데 제가 예전에 액체괴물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거품이 되었어요.
네, 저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강아지입니다.
그게 굳었어요. 제가 그냥 거기 이런, 뭐라고 해야 돼? 이런 데 놔뒀거든요. 이런데. 근데 굳었어요.
저는 여기까지 그렸어요. 보이시나요?
망쳤네요, 저는.
야, 지우면 될 것을.
반대편 해야 되겠습니다. 아, 언니, 잘 그리네요. 잘 그리네요.
여기요.
아, 난 엄마 그릴 수 없나요?
자, 하겠습니다. 다시. 자, 한 명 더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 여기 손밖에 안 보이네요. <laughs> 자, 다시 그리게, 빨리 그릴게요. 엄청나게.
제발 한 개만 줍시다.
괜찮게.
네? 진짜 한 개만 줍시다. 한 개만 줍시다, 제발. 네? 한 개만 줍시다.
어쩔 수 없이 줘야 되겠죠. 마음씨가 착한 사람은. 네, 빨리 저가 드디어 다 그렸어요.
한 개만 주세요.
저는 이렇게 그렸어요.
색칠은 마음대로
저는 아직 못 그렸어요. 아까 만져가지고요.
또 보고 할 거면 마음대로 해주시고요.
보이나요? 네, 이것입니다.
저는 이것입니다.
바로. 나 아직 덜 그렸어.
뭘 만들었던 좀 뒤에 그려줘.
네, 이것입니다. 네, 위에 딸기 보이시죠? 제가 과일도 한다 해서 딸기를 대충 그렸는데요. 강아지는 엄청 대충 그렸습니다.
근데 과일이라고 그걸 꼭 그려야 되나요?
사람.
맞아요.
네.
그거는 자기 마음 아닌가?
아니네요. 네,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잖아요. 이거 머리카락이에요. 이렇게. 알겠죠? 네, 이제 다 그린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이,
나도 안 됐어요.
아이 좀 이따고요.
뭐가 이상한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고쳐서 다시
근데 요건 쓰지 말아주세요.
저희 어려가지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이렇게라도 쓰던가
쓰던가요?
이렇게라도 쓰던가 그래주세요.
어떻게?
여기 보이시죠? 요 시옷 심지어 쌍시옷 이렇게만 써주세요.
아, 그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망합니다.
시우 비우.
실망.
그러면 우리 이제 이거 안 할 거예요.
아, 그리고 첫날인데요. 이거를 바로 그치만 어쨌든 이걸 했으니까 누가 더 잘했는지 해주세요. 저 것도 또 조나로로 보세요. 강아지는 누가 더 못 그렸다. 그렇게 <laughs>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희 강아지 안 그렸는데.
저 빨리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저 이거 만들었습니다.
그건 보여주실 필요 없습니다.
아, 왜요?
맞아요! 그거 보지 말잖아요.
그 자랑이잖아요.
네, 그리고요. 제가 꾸밀게요.
네, 이것도 저가 그렸습니다.
아이고.
좀 잘하지 마라.
하트.
하지 너가 안 그랬잖아.
나 찍고 있는데. 근데요, 사막여우님이 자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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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네요. 허. 내가 찍어주고 있는데? 뭔 소리야? 네, 저는 스티커로 했어요. 아, 티 나죠, 티. 티 엄청 많이 나죠.
언니, 나 좀 데려다주라.
싫어.
아니, 못 들어다준다, 이거.
응?
못 들어다.
때려서 본다며.
어?
나 그냥, 했는데.
언제 나 좀 데려다주라.
아직 찍고 있어요.
밤이다!
야, 빨리 그려.
나 지금 30분도 넘었어.
어? 35분에 가, 민솔아.
아, 왜 저 시간을 먹고.
민솔이가 너무 느려서. 아, 그리고요. 강아지 분의 이름은,
밤.
민솔입니다.
네, 그리고 부엉이 tv의 이름은 최은진입니다.
박민솔. 그리고요. 사막여우의 이름은 최은채 10살이고요.
3학년이에요. 최은채.
그 강아지 TV는 저와 같은 자꾸 종이를 낭비하네요. 저와 같진 않은.
로리똥 만들어야지.
에휴, 리터.
새우 음식 만들어도 돼, 음식.
이건 지워야 돼.
그 음식하기 아주 좋네, 스파게티. 아, 여러분, 학예회가 저희 학교는 얼마 안 남았어요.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너무 속상합니다, 속상해.
어떻게 학예가 이렇게 빨리 오죠?
그러게요.
다른 데는, 그리고 우리 방학도 또 짧잖아요.
네, 1월 27일입니다.
그러게.
아,
네, 너무 짧아요, 겨울방학이.
맞아요.
짧아도 너무 짧지
근데 그렇죠.
습니다.
다른 데는 3월달, 6월달까지.
않습니까?
네.
진짜입니다.
자, 은진님이
저의 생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12월 11일입니다.
그리고요,
저는
사막여우의 팀은 6월 7일이고요. 강아지 팀은
2월 17일입니다.
엄청 빠르죠? 제가 제일 느립니다. 아, 그리고요, 각자 좋아하는 동물로 이름을 지었어요. 잘했죠?
근데 부엉이는 좀,
뭐?
그래도 부엉이는
올빼미 할까? 아니야, 부엉이가 좋지. 아!
바꾸는 건 없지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동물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인형을 통해서
아, 뭐?
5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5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야, 니 인형 살 수 있냐?
할 수 있어요.
네가 다 살아.
그러고 왜 반말을 하세요?
내 반말은 취소입니다. 강아지 TV는 자기가 한 것도 안 적냐고 가네요. 제가 그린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아, 갖고 갈 거예요. 아, 안 컸어요.
야,
일단 아이스크림 모양이고요. 소프트 아이스크림입니다.
보세요.
일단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일단 이거를 보여드리죠.
자,
서포트 아이스크림.
이것입니다. 너무 잘 그린,
너무 피는 많이 나죠?
저 그림 잘 그리는 건 좋은 건 아니죠?
네.
좀 많이 나죠?
좋죠.
아니, 그림 잘 그리는 건 좋은 건 아니죠?
좋아요, 저는.
피 많이 난다.
저는
어디?
괜찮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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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뭐예요?
내가 이거 뜯었어.
뜯지 말지.
아니,
부엉이 TV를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강아지 TV도요.
사만 영어팀도, 아니, 사만 영어 TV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진짜 사랑했어?
다 보셨으면 댓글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빠이빠이.
저 간다.
다 한 명씩 인사를.
저 갈게요. 가만 안 두고 왔네?
안녕.
가야겠다. 진짜 간다.
개인정보.